오늘은 바꿔서 한번 해보자.
알았어요.
<laughs>
용마암옥황선녀TV 총무 공닥신
선녀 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새롭네요. <laughs>
<laughs> 오늘은 제가 처음 인사말을 안 하고 우리 총무님한테 한번 시켜봤어요.
가슴이 콩닥콩닥 했어요.
<laughs>
갑자기 바꾸자 하셔서. 신은 이런 사람을 보면 화를 내는 특징이 있을까요?
그럼요, 있죠.
아, 있어요?
그럼요.
그냥 무조건 보기만 해도 화를 내는 특징이 있어요, 신들이?
네, 있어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여러분 이해 조금 안 되실 수도 있어요. 나쁜 사람의 조건이 뭘까요? 그러니까 신은 나쁜 사람들 싫어하겠죠. 그죠?
그쵸.
근데 그 상황에 따라서 나쁜 사람이 좀 변해요. 제일 첫 번째 신들이 싫어하는 유형 첫 번째는요. 자기 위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자기 위에 사람이 없으면은 점 보러 오시면 안 돼요. 자기 위에 사람이 없고 자기가 최고인데 누구한테 자기 운명을 물어봐요. 자기 운세를 왜 물어봐요? 그거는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신들한테 확답받으려고 하는 거지. 불안하니까. 인간이니까. 그거 제일 싫어해요. 그다음 두 번째, 내 부모 형제들에게 못하는 사람. 내 부모 형제들에게 가슴 아프게 하면서 남한테는 잘하는 사람. 절대로 신에서 일러주질 않아요. 그 다음에 내가 이때까지 손님 본 거를 조금 생각해서 할게요. 그 다음에 싫어하는 사람. 자기가 맞다 아니다 답만 들으러 오는 사람.
얘기도 안 듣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이 점이라는 게 앞전에 제가 얘기했지 찍을 점. 내가 현재 어느 때 어떻게 되고 요래 되고 저래 되고 요래 되고 이거는 점이 아닙니다. 그건 철학으로도 나오고요. 시간 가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점에서 뭐 선택을 해야 될 때라든지 아니면은 자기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잖아요. 미래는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 불투명한 일에 대한 거. 그런 거가 아니라 자기가 예를 들면 제일 쉬운 예로 들게요.
너무 자기가 막 백도 사고 싶고 좋은 것도 먹고 싶고 집도 좋은 데서 살고 싶어가지고 이리저리 대출을 내가지고 막 다 했어요. 그러고 나서 자기 어떻게 될 건지 오면
<laughs> 또 죄송해요. 오, 황당해서 웃음이 나왔어요.
<laughs> 그거 신에서 싫어해요. 자기 할 거 다 해놓고는 뭘 물어봐.
넌 못 지나간다.
너 꺼져.
아,
<laughs> 근데 그거는 나와 있는 답이에요. 빚에 쌓여가지고 죽겠죠. 안 그래요?
그렇죠.
근데 뭘 그런 류들. 정말 이 제자한테 뭔가를 물어보러 올 때는 신한테 신이 있다라는 가정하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진심으로 들을 마음과 진짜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만 갖추어져 있으면 도둑놈도 와도 돼요. 그게 신 앞에서는 제가 평등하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뭐가 나쁘다고 생각하냐는 말이 그거예요. 마음이라는 거예요. 도둑놈이 나 잡힐까요? 안 잡힐까요? 오잖아요. 근데 정말 자기가 도둑질을 했어요. 너무 불안해. 근데 마음에서 자기가 신을 믿어. 먹고 살기 위해서 자기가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그걸 하고 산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느 점집에 와서 물어보고 싶어서 왔어요. 그 마음이 정말 간절하고 진정하면 신에서는 얘기해줘요. 그런 거에 좋고 나쁨을 따지진 않아요. 마음의 좋고 나쁨을 따져요. 지금까지 제가 했던 것도 다 마음이잖아요.
맞아요.
응. 진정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왔을 때는 신에서는 무조건 일러줍니다, 여러분. 근데 장난치려고 또 한편으로는 호기심으로 이런 경우는 진정한 득이 되는 걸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점집에서 나의 운명을 물어보고 싶을 때는 어떤 상황이 됐든지 진정성을 가지시고 방문해줘서 여러분들의 운명에 득이 되는 이로운 점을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신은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거 꼭 명심하십시오. <laughs> 여기까지 용마암옥황선녀TV 선년지
총무공닥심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소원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반갑다고 했을까요?
감사합니다.